F홍입니다. 자, 제가 지금 다시 이 호암 낚시공원에 찾아왔습니다. 자, 오늘 기온이 현재 시간이 오후 12시인데요. 영하 9도입니다. 그 다음에 체감온도는 영하 13도 가까이 되는데, 그나마 다행히 지금 제 앞에 그 햇볕이 있어서 그나마 다행입니다. 그 앞에는 지금 얼음이 동동 떠다닙니다. 자, 이 추운 날씨, 진짜 이 낚시터 과연 붕어가 나온다면 진짜 인정. 안 나오면 날씨 탓입니다. 자, 지금부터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. 한번 과연 어떻게 나올지. 역시 역광입니다. 지금 저 건너편은 아예 낚시를 하지, 오, 올라옵니다. 지금 올라옵니다. 올라옵니다. 이거 찔려, 찔려. 야, 빠졌어요. 야, 입질을 합니다. 지금. 역시 채비는 수빌 채비입니다. 자, 또 한번 던져봅시다. 한번. 자, 이 날씨에 낚시한다면 <laughs> 다들 <laughs> 올라오죠? 자, 하나, 둘, 셋, 셋. 오케이. 야, 앙증맞은 붕어입니다. <laughs> 항상 처음은 작은 게 나오네요. <clears throat> 자, 또 나와주면 좋겠네요. 완전 햇볕만 있지 너무 춥습니다, 요즘. <laughs> 자, 오!
와! 와! 우! 야! 보이십니까? <laughs> 엄청 크죠? 붕붕붕붕. 가봐라. 엄청 큰 잉어가 나왔습니다. 아, 지난번에 쓰던 거하고 찌를 바꿨더니, 그렇지. 야, 찌 바꿔도 나오네요. <laughs>
야, 많이 잡아내면 안 돼.
으아. 자, 으쌰. 자, 또 깨끗한 녀석이 나왔네요.
하지 마느라 그래갖고.
자, come to me, 붕어. 오, 찌가, 여친.
이걸 너무 예민하다는 거 아니야?
진짜 이곳이 물반 고기반인가요? 올라옵니다. 그렇지, 야. 넣자마자 나옵니다, 지금.
키 올라오게 내버려봐. 딱 올라오게.
와우.
아, 좋다, 담아.
자, 또 나왔습니다. 야, 다 큰 것만 나옵니다, 지금. <laughs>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자, come to me, 붕어. 빨리 놔줄게요. 자, 밥을 먹고 왔습니다, 이제. 현재 시간이 2시입니다. 아, 그렇지. 야, 요건 사이즈가 되네요. 일로 오시게. 자, 제법 큰 녀석이 나왔네요. 자, come to me, 붕어.
올라오는데, 그렇지. 야, 잘 나옵니다. 아주. 딱 손맛 보기 좋은 사이즈만 나옵니다. 가끔은 좀 작은 것도 있는데, 자, 손맛 보기 좋은 붕어입니다. 크고 작고 간에, 자, 이렇게 추운 날 찔러 올려준다는 것도 신기하고, 뭐 사이즈가 크건 작건, 자, 붕어가 나온다는 것도 신기합니다, 지금. 올렸는데, 아이, 첫세 하나네. 어? 올라옵니다. 아, 그렇지. 야, 이런 거지. 우와. 이번에는 좀 제대로 된 녀석이 왔네요. 자, 이번에는 예쁜 붕어입니다. 컴투미 붕어. 자, 지금 제 청주에서 제 후배가 지금 왔습니다. <laughs> 아마 영상이 아마 제 우측에 아마 옆모습만 아마 보일 겁니다. 낚시 상당히 잘하는 친구입니다. 자, 저 이제 지금 우측에 저희 후배님이 오셔갖고, <laughs> 자, 올라옵니다. 잠시 한번 커피 좀 한잔 마시고 좀 쉬어야겠네요. 쉴 겸 올라옵니다. 그렇지, 야! 역시 후배님은 이거 잘 잡히네요.
사람 풀었어, 사람 풀었어.
역시 후배님이니까 잘 잡히네요. <laughs> 자, come to me 붕어. 자, 전 잠시 저희 이제 후배가 왔기 때문에 잠시 좀 이야기 좀 하고 다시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후배하고 이야기를 좀 나눴고 다시 한번 낚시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이야기하는데 금방 한 시간이 지나가네요. 이거 뭡니까? 이거 뭡니까, 이거? <laughs> 자, 가자. 자, 좀 큽니다. Come to me 붕어. 올라옵니다. 올라와야지. 그렇지. 아, 이 녀석도 또 손바닥만한 녀석 같네요. 자, come to me 붕어. 계속 손바닥만한 녀석들만 나오는데, 참, <laughs> 다시 추워지네요. 오, 큰 거 나왔습니다, 옆에. 자, 후배 꼬임에 빠져서 졸지에 밤낚시합니다, 지금. <laughs> 야, 지금 기온이 영하 10도입니다. <laughs> 이거 완전 미쳤습니다, 지금. <laughs> 여기 이 상태에서 붕어가 나온다면 이 붕어는 더 미친 겁니다. <laughs> 미쳤다는 표현이 나쁜 거 아닙니다, 지금. 이거 완전히 말도 안 되는 지금 낚시도 하고 있죠, 지금. 떡밥도 지금 다 얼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, 지금. 지금 시간이 오후 6시인데 딱 1시간만 더 하고 저녁 먹으러 갈 겁니다. 과연 영하 9도, 10도 이런 영하 날씨 속에도 과연 밤낚시에 붕어가 나올지요. 나이스. 잘 잡네.
한 마리에 분량이 한 마리.
진짜 붕어인데? 역시 이곳 낚시터 <laughs> 어? 선수입니다. <laughs> 오, 사이즈 큽니다. 그죠? 자, 올라옵니다. 붕어. 그렇지. 야, 끈적하게. 한 마리. 야, 이곳 낚시터 붕어 다 미쳤습니다, 이거. <laughs> 야, 이게 엄청 큽니다. 안 옵니다. 야, 영하 10도에 나오는 이 이곳 낚시터 붕어입니다. <laughs> 와, 사이즈 엄청 큽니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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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Come to me 붕어. 자, come to me 붕어. 어휴, 잘 가거라. <laughs> 입이 막 옵니다. 얼어. 와. 다시 올라오려고 합니다. 지금. 한 마리 끈적하게. 오, 자, 올라왔어요. 오케이. 야, 보이십니까? 이 한 마리, 끈적한 한 마리. 야, 이거. <laughs> 이거 붕어 미쳤습니다, 진짜. <laughs> 이야, 돈키호테 붕어 나옵니다. 오, 야, 밤에 이렇게 힘을 씁니다. 오. 자, come to me 붕어. 목표 5살 것 같은데요? <laughs> 이게 어쩐 일입니까 또? 이야. <laughs> 또 뜰채가 얻었습니다. 이야. 이 낚시터 이상한 낚시터입니다. <laughs> 이리 오시게. 우와우.
<laughs> 우와. 아. 이야, 진짜 완전 점입니다, 점. <laughs> 아마 못 보셨겠죠, 대부분이. <laughs> 자, 검투이 붕어.
올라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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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간다.
어이구, 잠시 잘 졌는데.
넘었다.
자, 이거.
아, 되게 올라오는데.
<laughs> 잠시 살을 비웠는데 올라오네요. 와, 참. 어이씨야. <laughs> 후배님, 다 네 수째인가? 4개?
예.
어따.
네 마리째 너무 올라갔어요.
자, 컴투이 붕어! 잘 가시오. 올라오겠지?
아이,
나왔어?
맞았어요,
오, 그렇지! 아이사! 이야, 이거 어쩐 일입니까, 이거? 보셨습니까, 이끼올님? <laughs> 다섯 했습니다. 이제 갈 겁니다, 집에. 어우, 추워. 일로 와라. 아이씨야. 야. <laughs> 자, 컴투미 붕어. <laughs> 자, 지금까지 이제 후배하고 약 45분 정도 밤낚시 봤는데, 어우, 너무 춥네요. 그래도 목표 마리수 5마리는 채웠네요. 채웠는데, 야, 이곳 낚시터 참 신기합니다. 또 이곳 붕어도 신기합니다. 이 날씨, 지금 영하 10도 이 날씨에 낚시하는 저는 신기한 게 아니고 좀 미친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어쨌든 손맛 많이 봤고, 밤에는 다 성어가 나오네요. 참 손맛 진하게 봤습니다.
날씨는 좀 춥긴 하지만, 아, 참 말도 안 나오네, 추워서. 자, 그래도 어쨌든 저 손맛 봤으니까 이제 집에 가야죠. 자, 이 추운 날씨 건강 잘 챙기시고 감기 조심하십시오. 자, 저 물러갑니다. 컴투미 붕어 고고. 감사합니다. 아유, 추워. 집에 가자.